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신약의 말씀, 마가복음 제십이 장 삼십팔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칠십칠 쪽경에 있는 마가복음 제십이 장 삼십팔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스케치북이 한 권 있습니다. 제일 앞 두꺼운 표지를 뒤로 넘겼더니 하얀 종이가 나왔습니다. 종이를 절반으로 나누어서 좌측편에 빨간색을 채워 넣습니다. 자, 여기서 퀴즈를 하나 드립니다. 우측편에 어떤 색깔을 칠해 놓으면 우측편과 좌측편에 칠해 놓은 색깔들이 어느 것 하나 기죽지 않고 둘 다 모두 보는 이들로 하여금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게 될까요? 일 번 녹색, 이 번 파란색, 삼 번 주황색, 사 번 보라색, 오 번 검정. 정답은 무엇일까요? 파란색. 네, 파란색도 나왔고요. 정답은 녹색입니다. 예. 예, 색상표를 보시면 빨간색과 정반대쪽에 위치한 색이 녹색입니다. 이처럼 서로 반대되는 색상들을 조합하여 눈길을 끄는 강한 시각적 대비를 보는 이들로 하여금 만들어내는 미술 기법을 가리켜서 보색 대비라고 합니다. 이 법칙에 따라 새로운 종이 절반에 여러분 파란색을 칠했다면 나머지 절반에는 무슨 색을 칠해야 될까요?
예, 노랑 비슷한 주황색을 칠해야 합니다. 이처럼 보색 대비를 이용해 보면 노란색이나 보라색 또, 또 파란색이나 주황색 두 색상 모두가 우리의 시야에 들어올 때 둘 다 더욱 밝고 선명하게 보일 것입니다. 어떤 미술 관련 인터넷 블로그의 말을 빌리면 이러한 보색 대비는 관찰자들의 시각적 경험을 풍부하게 하여 이미지를 더욱 오래 기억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을 읽어 나가실 때 혹시, 혹시 보색 대비 효과를 떠올리신 분이 계시지는 않았습니까? 십이 장 삼십팔에서 사십사 절까지 총 일곱 절입니다. 앞 세 절은 예수님께서 서기관에 대해 이야기하신 부분입니다. 다음 석절은 예수님께서 어떤 과부에 관하여 말씀하신 부분이지요. 그리고 마지막 절인 제사십사 절에서는 서기관과 또 어떤 과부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종합 정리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연이어 소개된 서기관과 과부는 우리가 언뜻 보기에도 양극단에 위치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우선 삼십팔 절과 사십이, 사십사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삼십팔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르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예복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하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사십이 절인데요. 잘못 썼습니다. 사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은 와서 렙돈 두 닢 곧 한 고드란트를 넣었다. 새번역 성경이 율법학자라고 번역한 것을 저와 여, 여러분이 지금 갖고 있는 성경 개역 개정판 성경 삼십구 절에는 서기관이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율법학자와 서기관은 서로 같은 일을 가리킵니다. 율법학자는 유대교 율법을 연구하고 해석하는 학자들입니다. 넓은 의미에서 율법은 총 서른아홉 권으로 구성된 구약 성경의 앞 다섯 권의 책을 가리키지요. 다섯 권의 책들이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율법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지침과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 즉 토라는 신앙과 생활의 기초가 됩니다. 이런 율법을 잘 연구하고 해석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율법학자 또는 서기관이었습니다. 이들 율법, 율법학자들은 자원봉사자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유대교의 최고 권력기구 소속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리새인 또 사두개파 이런 사람들도 이곳 산헤드린 소속입니다. 율법학자들은 이곳으로부터 이른바 월급을 받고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산헤드린의 수장이 대제사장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미워하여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는데 얼마나 열심을 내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율법학자들은 대제사장으로부터 월급을 받는 처지이기에 그들 대부분은 아마도 예수님을 싫어하고 증오하였던 대제사장의 인식을 공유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지난 주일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 선생님의 말씀은 모두 옳습니다. 선생님의 가르침은 모두 진리이며 참입니다. 라고 말한 어떤 서기관이 얼마나 큰 용기를 내고서 예수님을 찾아왔을지를 오늘 우리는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자기가 속한 공동체나 그룹의 기조가 흑을 추구한다고 할 때 한 개인만 나는 백을 선호합니다 라고 말한다는 것이 참으로 힘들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기 때문입니다. 서기관이 그날 이후로도 자기 동료들 그리고 자기에게 월급을 주는 산헤드린의 수장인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가지고 있는 부정적 평가를 내리는 것과는 정반대의 입장을 그가 고수하였다면 그는 아마도 서기관직을 강제로 박탈당하지 않았을까요? 서기관의 월급은 박봉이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고정 수입이 있었기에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부유한 층에 그나마 속했을 겁니다. 게다가 서기관이라는 직분 때문에 그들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삼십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서기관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고 시장에서 문안 인사를 받곤 했습니다. 왕이 황룡포를, 판사가 판사복을, 의사는 흰색 의사 가운을 각각 입는 것처럼 예수님 당시의 서기관도 본인들만 입을 수 있는 긴 옷을 착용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서요? 시장에서 말입니다.
제가 성찬식이나 세례식과 같은 특별한 예식 때 목사 가운과 스톨을 착용을 합니다. 그런데 가운을 입고서 내일 십일 일 홍성의 장이 열릴 때 버스를 타고 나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장에 나온 모든 사람들의 시선을 저는 한 몸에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모세 때 홍해가 양쪽으로 갈라지지 않습니까? 어쩌면 제가 지나가는 곳마다 양쪽으로 사람들이 흩어져 홍해가 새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저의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두 가지 생각을 할 겁니다. 첫 번째 생각은, 야, 저 가운을 입은 사람 보니 저 사람 목사인가 보다. 그리고 두 번째 생각은 무엇일까요? 미쳤군, 미쳤어. 저런 사람이 안 됐네가 아닐까요? 오늘 삼십팔 절에 나오는 우리말 다닌다라고 번역된 그리스어 단어는 배회하며 걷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뜻을 염두에 두고서 오늘 삼십팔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서기관들이 긴 옷, 즉 서기관들만 입을 수 있는 옷을 일부러 입고서 시장을 돌아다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멀리서라도 그 옷을 보면 사람들은 자동 반사로 아, 긴 옷을 입은 저 사람이 바로 서기관이니 그에게 찾아와 인사를 해야 했을 것입니다. 이들 서기관들이 사회에서 누리는 특권이 어디 이뿐입니까? 그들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늘 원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단체 사진을 찍으면 꼭 제일 앞줄에 그리고 정중앙에 서려고 하는 사람이 있곤 하죠. 소위 상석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어르신 아니면 누구 선생님 이곳 상석에 아니면 이 자리에 서십시오라고 배려해 줌이 아니라 서기관 스스로가 나라면 당연히 제일 높은 자리에 앉아야 합니다라고 생각하며 자기가 먼저 그 자리만을 찾아 착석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잔치 주인에게서 마지못해 뒷돈을 받는 척 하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만일 다른 사람이 먼저 이미 그 상석을 차지해서 앉아있고 그 자리를 이 서기관에게 양보하지 않았다면 그 서기관은 크게 삐져서는 잔치를 주최한 사람을 향해 오랫동안 분한 마음을 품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빌어주는 기도가 아니라 저주를 받는다라는 식의 기도를 서기관은 해 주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시 서기관들을 조심하라라고 당부하실 때 언급하신 마지막 이유가 사십 절에 나옵니다. 우리 사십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 그리고 객, 이 사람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보고 섬길 것을 수차례 언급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의 시대나 예수님 시대에나 고아, 과부, 객은 이스라엘 사회에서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모두 약자에 해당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고 사랑하고 지켜주고자 하시듯 하나님의 자녀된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과 동일한 마음을 고아, 과부, 나그네에게 가져줄 것을 하나님은 요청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요청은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을 읽었는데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이 율법책을 가지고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려주고 가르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격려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 사람이 바로 서기관이었습니다. 그런데 서기관들은 자신들이 아는 것과는 정반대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들만이 율법을 제일 정확하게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다라고 자랑하곤 하지만 정작 본인들은 율법을 통해 말씀하시고 요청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전혀 지키지 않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겉과 속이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가리켜 예수님은 외식하는 사람들이다라고 꾸짖으셨습니다. 그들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길게 기도하면 뭐합니까? 하나님 앞에 모두가 서게 되는 그날 외식해왔던 저들이 받을 판결은 매우 무거울 것입니다. 한편 서기관이 자발적으로 본인의 종교적 행위를 남들에게 공개적으로 드러내고자 하였다면 본인이 원하지 않았음에도 자신의 종교적 행위가 반강제적으로 상대방에게 드러날 수밖에 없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사람 중 한 명이 오늘 사십일 절 이하에 나오는 어떤 과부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 내부의 어느 곳에는 헌금함이 하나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 헌금함에다가 누가 얼마의 헌금을 넣는가를 사람들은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오늘 예수님은 그 헌금함이 위치한 곳 근처에 서 계셨던 것 같습니다. 부자들은 이 헌금함을 자신들이 얼마나 많은 헌금을 바치는지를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곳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내가 헌금을 많이 바치면 바칠수록 내가 하나님을 그만큼 사랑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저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반면 오늘 어떤 과부와 같은 경우에는 이 헌금함 앞에 자기가 준비한 헌금을 넣을 때마다 참으로 괴로웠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분명 느껴지기에 자기 앞을 지나간 수많은 부자들이 넣었던 헌금과 비교해 볼 때 본인이 준비한 헌금의 액수는 너무나 적었기 때문이었지요. 사십이 절을 보시면 오늘 과부가 준비하여 헌금함에 넣은 헌금이 바로 두 렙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렙돈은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에서 사용되던 동전 중 가장 작은 단위의 동전입니다. 그 당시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우리의 흔히 일 데나리온이라고 말을 하지요. 백 렙돈이 일 데나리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최저임금 시간 금액이 구천팔백육십 원입니다. 하루에 여덟 시간을 일했다라고 가정할 때 이 사람이 받을 수 있는 돈은 칠만 팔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일 데나리온이 우리 돈 약 팔만 원에 해당되는 겁니다. 일 대일로 대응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오늘 어떤 과부가 헌금함에 넣었던 이 두 렙돈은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천육백 원에 해당합니다. 예수님은 그녀가 바친 두 렙돈이 그녀의 생활비 전부였다라고 제자들에게 알려주시지요. 여러분, 벼룩의 간을 빼먹는다는 말 아시죠? 이렇게 가난한 과부의 돈을 서기관들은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면서 착취해 왔습니다. 그 이유들 중에 대부분에는, 대부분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꼭 들어갔을 겁니다. 두 렙돈, 우리 돈으로 이천 원이 미처 되지 않는 금액은 부자들이 바친 헌금 액수에 비해 보면 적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무슨 이유 때문인지 예수님은 그 과부가 오늘 헌금 앞에 나와 헌금을 넣은 그 모든 사람들 중에서 제일 많이 헌금을 넣은 사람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녀를 칭찬하신 겁니까? 아니면 그녀를 비꼬며 말씀하신 겁니까? 예수님은 그녀를 칭찬하신 겁니다. 종종 어떤 분들이 오늘 본문을 헌금 약정을 위한 목적으로 가져다가 성도들 앞에 설교하곤 합니다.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친 어떤 과부를 예수님께서 오늘처럼 칭찬해 주셨는데, 교회가 예배당을 신축할 때, 수양관을 새롭게 지을 때, 교회가 무슨 사업을 할 때에 교회가 속한 여러분도 예수님께 칭찬받고 싶다면 오늘 과부의 모습 닮아가야지 않겠느냐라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들은 적금을 들어놓았던 통장을 교회로 가져왔다라고 하는 어떤 성도를 공개적으로 칭찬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해석에 대해 여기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전혀 동의하지 않으실 겁니다. 이러한 해석이 얼마나 잘못된 해석인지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색상의 보색 효과에 대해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색상표에서 한쪽 끝 색상에서 정반대 끝에 있는 색상을 서로 붙여놓으면 양쪽 색상 모두가 보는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준다는 것이 보색 효과입니다. 서기관은 부유했습니다. 남들로부터 자의든 억지로든 존경을 받고 또 계속 받고자 했습니다. 종교적으로는 이 세상에서 자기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가르치는 사람은 없다라는 자부심을 갖고 살았습니다. 이에 반해 오늘 어떤 과부와 같은 이들은 가난했습니다. 누구 하나 그녀에게 관심 보여주고 그녀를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 중 한 명이라고 대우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녀 스스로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릅니다라고 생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라는 사람이 앞에서는 서기관을, 그리고 바로 뒤에 어떤 과부의 이야기를 배치했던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요? 누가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지를, 누가 진실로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며 말하며 행동하는 사람인지를 마가복음을 쓴 마가는 서기관과 과부, 과부와 서기관의 대비를 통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서기관과 과부 이 두 사람 중에 어느 누가 가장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사람인지를 예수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닫게 되기를 마가는 희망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에 빗대어 설명해 보면 오늘 서기관은 헌금 많이 하는 것, 예배 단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오십이 주 모두 개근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그리고 성경에 대해 누구보다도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것이야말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증명하는 근거이다라고 간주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늘 서기관의 그 근거들이 모두 헛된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과부를 칭찬하신 이유를 그가 전 재산을 헌금함에 넣었기 때문으로만 우리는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녀는 자기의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칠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한 여인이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 그리고 지혜, 그리고 물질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라는 그 내면의 고백을 이 과부는 오늘 밖으로 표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거울 삼아 저와 여러분의 삶을 비춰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떤 과부처럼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아침 다짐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겉모습만 그럴듯한 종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 행동 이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다짐과 결단 그리고 실천이 마르지 않는 샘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어떤 과부처럼 정말 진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